뭐야? 봉기 보내셨다고? 장기타님 감사합니다. 깜놀? 오늘 안 그래도 딱 실험하려고 했는데. 됐다. 이제 실험 어떻게 하면 될지 한번 계획서 한번 기획 잡고 하면 되겠죠? 증장, 공격력 증가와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 또 이거 실험 어떻게 하면 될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십니까? 지금 제가 약간 좀 실험하는 쯤에
팡팡팡팡팡팡님 후원 5,000원 감사합니다. 이거만 보고 일하러 가야겠다. 이거만 보고 일하러 가야겠다. 이거만 보고 일하러 가야겠다.
80895, 80933, 80707, 80805, 80692, 80820, 80692. 그래서 지금 보시면 사슴으로 지금 확인했는데, 사슴의 공증이 없을 때, 미포함일 때 일반 데미지 이렇게, 크리티컬 데미지 요렇게, 사슴의 공증이 포함이 됐을 때 일반 데미지 요렇게, 크리 데미지 요렇게, 이 범위 내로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크리티컬이 공격력 증가가 들어간 만큼 크리티컬도 적용이 된다는 소리예요. 곱하기 3으로. 대박이죠. 딱딱 3배가 떨어지죠. 그래서 공격력 증가가 된 거에다가 곱하기 3배가 됩니다. 증장은 46,942, 46,927, 46,997, 46,997. 다시 측정할게요. 46,927, 49630, 49630. 크리티컬 데미지 49630에서 49665.
충격 증장한테 감전이 살짝 밀려버리니까. 나미님, 클탐,
팡팡팡팡팡팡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저와 승중 스탠비.
팡팡님 반갑습니다. 어? 이거 팡팡님 때문이라도 다시 얘기해야 된다. 이제 팡팡님 오신 김에 또 이제 다시 말씀드리는 김에 이제 유튜브 각 잡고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감전 증장이 멸종이 될 이유, 극딜 증장, 이 제목으로 제가 파거에 글 작성하려고 준비 중인 내용이기도 하고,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유저분들의 두 가지 분류, 선 결론이 되는 거죠. 선 결론을 말씀드리면 유저분들의 두 가지 분류가 있는데, 나는 편한 사냥이 좋아, 나는 힘들지만 이제 예약시간하고 사냥 좀 힘 빡시게 해가지고 경험치랑 상제를 조금 더 먹겠어, 이렇게 두 가지 분류가 계신데, 증장 같은 경우는 공격력 증가를 쓴 기준으로 둘 다 충격이 정답이 돼버리는 겁니다. 거상은 정답이 있는 게임이에요. 각자의 정답, 각자 상황에 맞는 정답, 조건에 따른 복수 정답. 그래서 편한 사냥을 좋아하시는 분은 당연히 이제 충격이 나왔죠. 이제 마나 충전이 되니까 자동으로 발석거를 바꿔서 충전을 눌러주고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힘들지만 경험치 상제를 조금 더 얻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감전 증장을 했었는데 그분들도 충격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제가 감전 충격 좀 이따 보여드릴 내용이지만 이렇게 구글 스프레드시트, 그러니까 엑셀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엑셀에다가 싹 다 이제 클리어 타임 적어가면서 비교를 하고 있는데 평균값을 내고 있는데, 아직 완벽하게 다 자료가 속단하긴 좀 이르긴 하지만 벌써부터 차이가 두드러지고 있다, 명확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그래서 결론은 유저분들이 두 가지 분류가 있었는데 조금 빡시게 컨트롤 해서라도 시간당 경험치 상제를 더 먹으려고 하셨던 분들마저도 감전이 아니고 충격을 하셔야 된다는 거, 공격 증가가 들어오는 기준으로. 그래서 두 가지 유저분들의 분류가 있었는데 두 분 다 두 가지 부류 다 충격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감전 증장은 앞으로 이제 멸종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한참 공격력 증가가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를 감전은 간간히 터지는 시각적 즐거움이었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예, 시각적인 효과가 컸던 것 같아요. 이제 우리는 사람이고 사람이다 보니까 기억을 선택적으로 취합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감전을 할 때 좀 좋았던 기억, 데미지가 팍팍 들어갔던 그 기억, 그런 것들만 선택적으로 아마 취합을 한 게 아닐까. 증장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공격력 증가 용병. 공격력 증가는 어떤 것들이냐면 패시브 증가가 있고, 그 다음에 액티브 증가가 있습니다. 액티브 증가가 있는데, 패시브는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어떠한 특별한 이제 컨트롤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적용이 된다는 거죠. 자동으로 적용이 된다는 거고, 이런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냐면 이제 대표적으로 몽케 의복, 그 다음에 항우, 미나모토, 불정령 같은 것들이 패시브 적용이 됩니다. 패시브 적용이 되는 거고 자동 적용인 거죠. 그 다음에 약간 좀 특이한 점은 어떤 내용이냐면, 옛날에는 이제 깜빡이 공증이라고 해서 깜빡이 공증은 패치가 되었다는 거. 2019년도였던가요? 2018년도 말이었던가요? 여튼 뭐 옛날에는 이 불정령의 효과라든가 이런 공증에 대한 버그가 많았어요. 만약에 뭐 항우 하나만 썼다면 이제 적용이 됐다 안 됐다 전투마다 달라졌고, 뭐 불정령 하나만 썼다면, 의복 하나만 썼다면 전투마다 적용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었는데 그게 패치가 돼가지고 더 이상 깜빡이 공증이 아니라는 거, 항상 적용됩니다. 일정하게 적용이 되고, 패시브 증가는 이렇게 한 4개가 대표적입니다. 본캐, 의복, 항우, 미나, 부정령. 그러면 액티브 증가는 뭐가 있냐면 도철이 있고, 도철이 힘이전, 힘이전이라는 스탯 이전이긴 한데 공격력 증가로 한번 넣어볼게요. 도철이 힘이전이 있고, 엄밀히 따지면 공격력 증가는 아닙니다. 공증은 아니다. 정확하게 엄밀히는 공격력 증가가 아니고 이제 힘이 들어오는 거죠. 힘이 들어와서 공격력 증가가 올라가는 건데 일단 포함해 볼게요. 공증, 도철이 있고, 그 다음에 악사가 있고, 그 다음에 조합지휘가 있죠. 조합지휘. 이거는 이제 각도라, 강유민. 이렇게 액티브 증가는 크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조합지휘는 어떤 내용이냐면, 조합지휘의 공격력 증가량은 어떻게 결정되냐면 레벨 플러스 공격력, 레벨 플러스 공격력입니다. 레벨 플러스 공격력. 그래서 풀 100종 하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all 힘 찍는 거를 추천드려봅니다. all 힘 찍고 풀 100종이면 조합지의 공증이 더 많이 올라가는 거죠. 더 많이 올라가는 거고, 악사 같은 경우는 악사는 증장 기준 대략 150 정도의 공증 효과를 가져옵니다. 만렙 악사 기준으로 150 정도의 공증 효과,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그 다음에 조합지휘는 어느 정도냐면 항우와 미나모토보다는 훨씬 올라간다 정도만 말씀드려보면 되겠네요. 왜냐면 이제 풀백을 했고 안 했고, all 힘 스탯 찍었고 안 찍었고, all 힘 기준 그리고 풀백 기준으로는 저도 감도 안 잡힙니다. 얼마나 올라갈지. 조합지휘가 많이 올라가긴 많이 올라가요. 이 공격력 증가를 얘기하게 된 이제 시발점, 그래서 증장천왕인데, 증장천왕의 감전의 좁은 맵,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놨는데 감전의 좁은 맵의 공격력 증가, 감전의 넓은 맵의 공격력 증가, 이 주황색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충격의 좁은 맵의 공격력 증가, 충격의 넓은 맵의 공격력 증가, 이게 이제 파란색 표 내용입니다. 차표 내용. 양각은 말 그대로 전투 시작했을 때 양옆에 몹이 있는 경우고, 일반은 양옆이 아니고 뭐 옆에 하나 그리고 멀리 하나 이런 식으로, 그게 이제 일반이고 양옆에 있는 건 양각으로 표현해가지고, 충격 같은 경우는 이제 최소한 100판, 그리고 많이 한 거는 거의 한 200판 이런 식으로 보면 짝짝 더 있죠. 많이 한 건 200판 기준으로 평균값을 낸 다음에 여기 100판 자리에 가져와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좀 정리를 했고요. 이제 감전 같은 경우는 지금 한참 하고 있긴 한데, 뭐 이거 결과를 내기 전에도 이미 저는 마음이 기울었어요. 제가 원래 감전이었다가 그 다음에 충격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감전으로 넘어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기록을 제가 넘어오자마자 바로 측정하기 시작한 게 아니고, 기록하기 시작한 게 아니고 거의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감전을 좀 연습을 해가지고 다시 감전에 익숙해진 다음에 기록을 시작했고요. 보시면 감전의 좁은 맵의 양각 기준 공격력 증가가 들어와가지고 감전의 좁은 맵의 양각 평균이 13.9초, 반대로 충격의 좁은 맵의 양각 13.96초, 거의 뭐 비슷하죠. 차이가 없죠. 차이가 없고, 이거를 컨트롤 C, 그러니까 좀 이제 이거를 밑에다가 붙여넣기 해가지고 비교를 해봐야겠다. 그래서 이제 뭐 편한 비교를 위해서 내렸어요. 내렸고, 이제 감전의 좁은 맵의 양각은 13.94444, 충격의 좁은 맵의 양각은 13.96초.
거의 비슷하죠. 비슷하면 감전을 할 필요가 없죠. 감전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손가락이 조금 더 힘들더라도 경험치 상제를 더 먹기 위해서 한다는 소리인데 같아버리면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감전의 좁은 맵의 양각은 같아버렸고요. 그 다음에 감전의 좁은 맵의 일반 같은 경우는 이제 오히려 충격이 더 빨랐습니다. 공격력 증가가 들어온 기준 감전은 15.17초, 그러니까 충격 같은 경우는 14.77초. 그래서 충격이 이겨버렸습니다. 충격이 이겨버렸고, 감전의 넓은 맵의 양각은 16.55초, 충격의 넓은 맵의 양각은 16.44초. 이번에도 충격이 이겨버렸죠. 그리고 감전의 넓은 맵의 일반은 17.16초, 충격의 넓은 맵의 일반은 16.93초. 그래서 충격이 거의 뭐 이기다시피 했고, 지금 보면 제가 한참 이제 기록하고 있던 와중이었기 때문에 감전의 좁은 맵의 양각이 이게 기록이 더 쌓이다 보면 충격의 좁은 맵의 양각한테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비슷한 정도가 아니고 충격한테 밀려버리기 때문에 아까 영상을 맨 처음 지금 이 내용을 맨 처음 얘기하기 시작했을 때 유저분들의 두 가지 분류가 있다. 편한 사냥 좋아하시는 분들, 힘들지만 경험치 상제를 조금 더 먹으려고 하시는 분들, 두 가지 유저가 있는데 증장의 경우에는 둘 다 충격이 정답이라는 거. 그래서 다시 이 내용의 시작으로 돌아와가지고 결론을 내리면, 편하게 사냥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충격을 가셔야 되고 경험치 상제를 더 먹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충격을 가셔야 되기 때문에 감전 증장은 멸종이 될 예정이다. 그래서 극딜 증장, 감전 증장이 멸종이 될 이유, 멸종될 이유라고 글을 준비 중이긴 합니다. 지하철 페이님, 그렇죠. 이거 한 판 할 때마다 측정 나옵니다. 한 판 할 때마다 싹 다 기록한 거고.